중증 응급 환자의 골든타임을 지키기 위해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늘길 곳곳을 누비는 닥터헬기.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는 닥터헬기의 이모저모를 살펴봅니다. 닥터헬기란 응급의료 장비를 탑재한 항공기로 전문의가 탑승해 현장에서부터 전문 처치를 실시하는 하늘을 나는 응급실인데요. 이런 닥터헬기의 국내 도입을 첫 주장한 의사가 바로 원주에 있었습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닥터 헬기의 아버지 맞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아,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laughs> 네, 반갑습니다. 어, 이 닥터 헬기를 국내에 도입하는 걸 최초로 이제 제안하신 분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그 제안하시게 된 계기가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그 강원도는 취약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뭐 정선, 태백, 인제 이런 데서 환자들이 오시다가 도로에서 사망하시거나 또 응급실에서 들어오자마자 사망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어, 그렇다고 이제 취약지에 병원을 짓기는 이제 쉽지 않고, 그래서 빠른 이송, 음, 그리고 뭐 전문 의사들이 바로 현장에 가서 처치하는 것이 필요하다.
음, 네.
그래서 이 닥터헬기를 만들게 되었고, 어, 그 이후로 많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응급환자의 생과 사를 결정짓는 시간, 골든타임. 하지만 강원도, 특히 영동 지역 중증 응급환자의 응급실 내원 소요 시간은 약 다섯 시간 십 분, 전국에서 두 번째인데요. 이를 해결하는 것이 바로 닥터헬기입니다.
중증 외상은 골든타임이 육십 분입니다. 그래서 그 육십 분 내에 예, 사고 현장에서 수술장까지 가는 게 육십 분인데, 이 헬기가 없으면은 그 육십 분을, 어, 골든타임 내에 우리가 치료받기가 이제 상당히 이제 어렵죠. 그래서 헬기가 그런 중증 응급 환자들의 골든타임을 유지하는, 어, 취약지에서는 유일한 수단이 되겠습니다.
오랜 시간 강원도에서 환자들을 돌봐온 이강현 교수. 산간 지역 응급환자 이송의 한계를 느끼고 나서 닥터헬기에 관심을 갖게 됐는데요.
닥터 헬기는 뭐 소음이 발생을 합니다. 아, 그렇지만 이 헬기가 아니면은 생명을 살릴 수 없는 그런 닥터 헬기는 생명을 살리는 아주 취약지의 유일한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시민들 또 도민들이 약간의 소음이 발생하더라도 아, 닥터 헬기의 소음은 생명을 살리는 소리다라고, 어, 인식을 해주시고 도움을 주시면은 많은 사람을 살리는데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나 중요한 닥터헬기, 그냥 말로만 듣는다면 아쉽죠? 이번엔 닥터헬기의 기동성과 필요성을 직접 테스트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닥터 헬기의 이착륙 지점인 헬리패드에 나와 있습니다. 이 닥터 헬기가 일반 차량과 어느 정도 소요 시간이 차이가 나는지 직접 한번 비교해 볼 텐데요. 지금 바로 출발하시죠.
먼저 원주 시내 한 인계점을 가상의 출동지로 설정하고요. 현재 자동차로 이동한다면 십일 분이 걸리네요.
이제 이륙과 함께 소요 시간을 측정해 볼 텐데요. 앞서 저희가 들었듯이 신속한 이동도 특징이지만 내부에 있는 환자를 위해서 최대한 흔들리지 않는 안정적인 주행 또한 닥터헬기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볼까요? 강원도에서 사용 중인 닥터헬기의 경우 평균 속도가 무려 시속 이백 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언제든 신속히 출동할 수 있도록 항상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강원 닥터헬기는 출동 요청 이후 헬기 이륙까지 고작 육 분의 시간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해요. 어느새 벌써 도착을 했습니다.
와, 닥터 헬기를 타고 오니까 정말 순식간에 이곳 인계점에 도착을 했는데요. 도로교통 상황이나 사고의 위험 없이 일반 차량과 다르게 하늘을 날아서 오는 이 응급 헬기가 정말 빠르게 신속하게 환자의 골든타임을 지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헬기에 탑승한 이후에는 환자를 전문 의료진이 치료하면서 병원으로 이송을 하기 때문에 더욱더 닥터 헬기에게 고마운 마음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 닥터 헬기를 타고 가상의 응급 환자가 발생했다는 가정하에 인계점을 한번 다녀왔어요. 근데 이 인계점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건가요?
그 인계점이라 하면 그 신속한 현장 치료가 어렵고 그다음에 구급차 등 지상 이동이 어려워서 그 환자를 이송하기 어려울 때 신속하게 헬기를 이용해서 이, 이, 이동시키고자 그 관리하고 있는 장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계점이 되려면 우선 각 시군읍에서 적당한 장소로 후보지를 정해야 합니다. 그럼 헬기 조종사가 직접 현장 답사를 나오는데요. 헬기의 진입 경로 등을 살펴 일정 기준을 통과해야만 비로소 인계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인계점이 많으면 많을수록 환자 이송이 수월해지는 건 당연하겠죠?
그러면 이 인계점도 관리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분들은 정확히 어떤 업무를 하시나요?
관리 주체가 다르다 있거든요. 학교장도 있고.
네.
그래서 그런 쪽에서 이제 관리 그 협의해서 이제 인계점을 저희가 확보를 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다만 이제 저희가 이걸 운영하면서 그 그쪽 해당 지역 기관하고 긴밀하게 협조를 해서 그 늘상 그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때에 인계점으로 인해서 어떤 그 부족한 점이 없도록 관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닥터헬기의 숨은 공로자인 인계점 관리자는 현장에서 닥터헬기와 실시간 소통하며 장애물 등으로 인한 착륙 가능 여부 확인과 현장 통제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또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있다는데요.
이 닥터 헬기가 또 소음이 발생하다 보니까 종종 민원이 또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맞나요?
네네.
예, 그렇긴 합니다. 근데 일단 저희가 관리하고 있는 인계점은 대부분이 이제 그 면 지역에 약간 외곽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서 또 인계점 주변에 민가가 없는 지역도 있고, 다만 있는 경우에는 그 해당 거주지 주민분들께서 그 긴급 환자에 대한 이송에 대한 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좀 인내하시고 많이 협조해 주신 형태입니다.
음.
그래서 의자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 저희가 잘 관리하고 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병원에 돌아와서 닥터헬기의 최종 목적지인 응급실을 방문해봤습니다. 전국 모든 닥터헬기들이 사명감을 가지고 신속한 출동을 하는 이유, 바로 종착지인 응급실에 환자를 최대한 빠르게 이송시키기 위해서겠죠. 이곳엔 의료진과 함께 닥터헬기를 탑승하는 응급구조사들이 있습니다. 응급실에 가면 우리가 가장 먼저 마주하는 얼굴, 이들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볼까요?
저는 그 응급구조사가 일일구 구조대나 이런 곳에서만 근무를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닥터헬기에서도 근무를 하시잖아요.
네.
어떤 역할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저희 닥터헬기는 그 전문의 선생님과 같이 탑승해서 그 환자 처치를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인계점에 도착해서 환자들 그 뭐 기본적으로 환자 모니터링도 하고, 그다음에 환자가 뭐 정맥 주사가 없다 그러면 주사 라인도 잡고, 그러면서 교수님과 같이 어, 술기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또 다른 헬기가 있죠? 바로 소방헬기입니다. 강원도는 특히 산불이 많이 일어났던 지역이기 때문에 화재 진화용 대형 소방헬기도 보유하고 있는데요. 소방헬기와 닥터헬기의 차이는 뭘까요?
소방헬기는 아무래도 구조 장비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산악 장비, 산악 구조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산악 구조를 할 수 있는데 닥터헬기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인계점이 있어야만 착륙이 가능합니다. 이런 점에서 좀 차이점이 있, 있고 닥터헬기는 그 저희 전문의 선생님께서 이렇게 탑승을 하셔가지고 어, 빠른 처치와 이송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닥터헬기가 응급 환자를 향해 날아가면 응급실은 미리 수술 준비에 들어갑니다. 응급수술이 빠르면 빠를수록 생존 확률 증가는 물론이고 추후 치료 및 재활 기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마지막으로 닥터헬기와 응급실 모두를 오가며 노력 중인 노영일 교수가 시민들에게 꼭 하고픈 말이 있다고 합니다.
닥터헬기를 타보니까 이 의료진분들과 어떤 조종사분들의 협업도 중요하지만 이 뭐 시민분들까지도 함께 동참해야지만 또 이 헬기를 잘 운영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가요?
아, 네. 안 무서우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부분이 참 맞고요. 닥터 헬기 한 대가 운영되는 데는 사실 탑승하는 의료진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은 기체를 조종하시는 기장님이나 부기장님, 그리고 저 같은 의료진, 이제 뭐 의사나 간호사, 응급구조사, 그리고 이제 운항을 관리하는 운항관리사 선생님부터 그런 모든 분들의 도움이 필요하고요.
네.
그리고 현장에서 인계점을 관리하시는 분들, 어, 그런 곳을 이용하시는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과 협조가 좀 절실히 필요합니다.
의료진뿐만 아니라 헬기 조종사, 인계점 관리자, 그리고 시민들까지 모두의 마음이 합쳐져야만 마침내 닥터헬기가 완성되는데요. 닥터헬기를 타게 된 후 요즘 노영일 교수에겐 매일 아침마다 간절히 기도하는 한 가지 바람이 있다고 합니다.
일단 출근할 때 오늘 하루가 무사히 끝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음, 저도 가족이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이 아무래도 헬기를 탑승하는 이제 대기를 해야 되는 날이다 보면 걱정을 하시죠.
네. 음.
왜냐면은 이제 쉽지 않은 일이고 근데 흔치 않은 일을 하니까 두렵고 무서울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탑승하지 않을 때는 갖지 않았던 이제 환자를 만날 때의 부담이라든지 탑승 자체의 이제 그날 당직에 대한 부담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 탑승하기 전에는 몰랐던 부분들이 있죠.
강원도는 특히 삼척, 영월, 태백 등 응급의료 취약지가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닥터헬기의 존재가 더욱 소중한데요. 닥터헬기는 헬기를 타는 의료진들에게도 또 헬기를 타고 온 환자들에게도 각자의 삶에 고마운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네, 오늘 닥터헬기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정말 닥터헬기 명성에 걸맞게 환자의 골든타임을 지키는 최고의 이동수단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언젠가 하늘에 닥터헬기가 날고 있으면 하, 또 누군가의 생명을 지키고 있구나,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고 있구나 생각하면서 함께 응원해 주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닥터헬기의 소중함을 느끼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골든타임이란 생사의 갈림길에 선 환자의 목숨을 구할 수 있는 제한된 시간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갈림길에서 중증 응급 환자에게 한 줄기 빛이 되어주는 닥터헬기. 앞으로도 그 빛이 보다 더 많은 환자들에게 환히 비춰지길 기도합니다.